LG전자 삼십이 인치 포케이 UHD 모니터는 선명한 화질과 자연스러운 색감으로 시각적 즐거움을 선사합니다. 아이피에스 패널 덕분에 넓은 시야각을 제공하며 멀티태스킹에 최적화된 삼십이 인치 화면은 업무 효율을 극대화합니다.
Artlist dot i o.
블루라이트 저감 기능으로 눈의 피로를 덜어주고 세밀한 밝기 조절이 가능해 편안한 사용감을 자랑합니다. 높낮이 조절과 회전 기능으로 인체공학적인 사용이 가능하며 디자인 또한 깔끔하여 어떤 공간에도 잘 어울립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구매자들은 가성비가 뛰어나고 디자인과 화질에 매우 만족한다 는 긍정적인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. 이 모니터는 집과 사무실 모두에서 완벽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. 지금 설명해드린 상품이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를 클릭하시고 상품 링크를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